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이번 강좌는 배열 수식 기본 사용법에 대해 소개를 하겠습니다. 제공되는 함수만을 사용해서 원하는 결과를 구할 수 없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는 배열 수식을 사용하면 해결할 수 있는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먼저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공공공 지점 실적 현황에서 계통 구분별로 신규, 번호 이동, 기기 변경건의 개수와 매출액의 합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COUNTIF 함수와 SUMIF 함수를 이용해서도 아주 간단하게 개수와 매출액은 구할 수 있죠. 하지만 처음부터 실무 예제를 이용해서 배열 수식을 익힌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함수를 이용해도 되지만 우리 이 데이터로 배열 수식을 작성하는 기본 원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죠. 배열 수식을 작성하면 개수와 매출액 모두 sum 함수를 사용하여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먼저 에이치 삼 셀을 선택하고 계통 구분이 신규인 개수를 구하는 수식부터 작성해 보겠습니다. equal sum 그리고 조건을 적어줄 건데요. 조건은 괄호 안에 별도로 작성해야 합니다. 괄호를 입력하고 계통 구분 범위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절대 참조하겠습니다. 나중에 신규 수식이 작성되면 번호 이동과 기기 변경은 수식을 복사할 거기 때문에 수식을 복사하면 참조 셀이 변하겠죠. 그래서 변하는 걸 막기 위해서 이 범위를 절대 참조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같으냐, 바로 신규냐라고 묻는 거죠. 자, 이 계통 구분 범위의 데이터가 신규냐라고 조건을 만드는 거죠. 이렇게 sum 함수는 조건식을 입력받는 함수가 아니죠. 배열 수식이기 때문에 sum 함수의 인수로 지금처럼 조건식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내부적으로 어떻게 동작이 일어나는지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에프 칠에서 에프 이십이 셀이죠. 먼저 에프 칠 셀의 값이 조건 신규냐라고 비교를 하게 됩니다. 자, 신규면 결과값은 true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눈에 보이진 않지만 임시기억 장소에 true라는 결과값을 저장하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 또 어떻게 해요? 그 다음 행을 비교를 하게 되겠죠. 신규냐. 근데 번호 이동이니까 true가 아니겠죠. 그러면 false라는 결과값이 저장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신규인지 계속해서 다음 행, 다음 행을 비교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구해진 true, false의 논리값은 sum 함수가 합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true, false의 논리 결과값을 곱하기 일을 해서 계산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일단 곱하기 일 수식까지 적어놓고 제가 조금 후에 원리를 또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배열 수식은 작성이 끝났죠. 그리고 일반 수식처럼 엔터를 치면 안 되고요. 배열 수식은 단축키 컨트롤 쉬프트 엔터를 눌러야지만 결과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피스 삼백육십오 버전을 쓰거든요. 오피스 삼백육십오 버전은 컨트롤 쉬프트 엔터를 치지 않더라도 엔터만으로 결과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 버전을 사용하는 사용자라면 수식을 작성하고 컨트롤 쉬프트 엔터를 꼭 눌러야 합니다. 그리고 수식을 복사하면 번호 이동, 기기 변경에 대한 결과값까지 지금처럼 구할 수가 있습니다. COUNTIF 함수가 아닌 sum 함수로 배열 수식을 사용했더니 개수를 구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내부적인 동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현재 조건 신규냐라고 이렇게 조건을 비교했죠. 그러면 제가 내부적으로 일어나는 값들을 여기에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결과값 신규니까 true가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 행은 번호 이동이죠. 결과값은 false입니다. true라고 결과값을 작성합니다. 그리고 이 수식 어떻든가요? 끝에 곱하기 일 하는 수식이 들어있죠. 여기에 일을 곱하기 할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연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equal true 곱하기 일은 일이죠. 수식을 복사하면 지금처럼 true 곱하기 일이 true고요. false 곱하기 일은 false가 영이죠. 영 곱하기 일은 영의 결과를 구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나온 결과값을 합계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합계를 구했더니 전체 참여 결과인 경우에는 네 건이 되겠죠. 그래서 신규라고 하는 개수는 네 건이 되는 겁니다. 수식을 작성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여기 작성된 조건식 보이시죠? 이 조건식이 괄호 속에 작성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곱하기 연산자가 비교 연산자보다 연산 우선순위를 가지기 때문에 먼저 조건식을 비교하기 위해서 괄호 속에 넣어서 작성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계통 구분이 신규인 매출액을 구해 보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equal sum 괄호 열고 먼저 조건을 비교해야 되겠죠? 조건에 괄호를 입력한 다음 절대 참조하고 같으냐, 신규랑 같으냐라고 이렇게 조건을 만듭니다. 자, 이번에는요, 곱하기 일이 아니고요, 매출액의 합이죠. 그렇기 때문에 매출액 범위를 지금처럼 참조하고 절대 참조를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 조건이 참인 경우에 어떻게 매출액이랑 곱하기 하겠죠? 일단 컨트롤 시프트 엔터를 눌러 결과를 구하고요. 수식 복사하겠습니다. 조건값이 true인 경우에 일과 곱하기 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번에는 제가 여기 수식을 매출액과 한번 곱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수식을 복사하면 어떤가요? true인 경우에 매출액의 값이 정상적으로 구해졌고요. false인 경우에는 영과 매출액을 곱하기 해봤자 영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sum 함수가 구해놓은 매출의 합계는 위에 집계표에서 구해놓은 신규의 매출액과 동일하죠. 자, 다시 수식 살펴보겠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조건을 괄호 안에 넣어서 작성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곱하기 연산자가 연산자 우선순위를 가진다고 했죠. 그래서 먼저 조건을 비교해서 true인지 false인지에 대한 결과를 구하고 그런 다음 매출액과 곱하면 지금처럼 신규에 해당하는 매출의 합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실적 현황 이 번 시트로 가서 조건이 두 개 이상인 경우에는 배열 수식을 또 어떻게 만드는지 수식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현재 집계표를 보면은요. 계통 구분이 신규 번호이동 기기 변경이라는 조건에 따라 할인 구분이 공시지원인지 선택 약정인지를 구분하는 개수와 매출액을 구해 보겠습니다. 조건 두 개죠. 계통 구분과 할인 구분. 원리는 똑같습니다. 먼저 계통 구분이 신규인 공시지원의 개수를 구하는 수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sum 가로 열고 다시 조건을 비교해야 되니까 조건의 가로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계통 구분 범위의 값이 신규냐라고 조건을 만들어야 되겠죠. 이때 수식을 복사할 때 참조 셀이 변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범위는 절대 참조를 합니다. Function 키 에프 사를 눌러 절대 참조하겠습니다. 그리고 신규랑 같으냐라고 I 이 셀을 참조합니다. 그리고 가로를 닫고 곱하기 또 조건 하나 더 있죠. 그러면 이렇게 계속 조건을 붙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조건의 가로를 입력하고요. 할인 구분 범위 절대 참조하고 같으냐, 바로 공시지원이랑 같으냐라고 이렇게 조건을 주는 거죠. 이 범위도 마찬가지로 수식을 번호 이동과 기기 변경을 구하기 위해서 복사했을 때 변하면 안 되겠죠. 여기 절대 참조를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지 삼 셀을 지금처럼 function 키 에프 사를 눌러서 절대 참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조건 두 개가 작성이 되었네요.
조건이 두 개 이상인 경우에는 조건이 하나일 때처럼 곱하기 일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true 곱하기 true는 일이고요. true 곱하기 false는 영, false 곱하기 true는 영. 상세 설명은 제가 블로그에도 작성을 해놨기 때문에 블로그 글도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sum 함수의 괄호를 이렇게 입력하고 수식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엔터를 눌러 지금처럼 결과를 구하고요. 수식을 복사하면 계통 구분이 신규이면서 공시 지원인 경우의 개수를 구했습니다. 매출액 구해보겠습니다. sum 원리는 똑같죠. 조건 괄호를 입력하고 계통 구분이 신규냐 라고 이렇게 조건 만들고요. 곱하기 전부 and 연산이죠. 그리고 다시 괄호를 입력하고 할인 구분 범위를 참조하고 절대 참조, 여기에 공시 지원이냐 절대 참조, 이런 식으로 수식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조건이 true 또는 false라는 결과를 구하겠죠. 자, 이때 매출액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매출액 범위를 넣어주는 거죠. 매출액 절대 참조해야 되겠죠. 자, 마무리는 컨트롤 시프트 엔터를 누릅니다. 수식을 복사하면 지금처럼 신규면서 공시 지원인 매출액의 합은 팔만 원이다 라고 구해집니다. 자, 그러면 직접적으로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현재 계통 구분이 신규고 공시 지원이 맞죠? 그러면 여기에 결과는 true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번호 이동이죠? false가 됩니다. 그리고 할인 구분은 공시 지원이죠? 그래서 결과는 true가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근데 그 다음 세 번째는 선택 약정이기 때문에 결과는 false가 됩니다. 자, 마지막까지 이렇게 논리값을 표시를 하는 거죠. 자, 그런 다음 결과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true 곱하기 true 결과 일이 나왔죠? 수식을 복사하면 지금처럼 true와 true일 경우에만 일이 됩니다. false true 또는 true, false는 모두 영이죠. false, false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결과값을 제가 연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sum 함수 이용해서 연산해보면 총 세 건이네요. 신규면서 공시 지원인 개수는 세 건이다 라고 이렇게 결과가 맞아졌나요? 자, 이번에는 equal true 곱하기 true 곱하기 매출액의 합을 구하는 수식을 이렇게 작성했습니다. 엔터 치고 수식 복사해보면 true인 경우에 지금처럼 매출액 결과가 나왔죠. 수식의 자동 합계해서 결과를 구해보면은요, 신규이면서 공시지원은 팔만 원인 결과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신규이면서 선택 약정의 수식은 여러분 만드실 수 있겠죠. 영상 아래쪽 설명란에 실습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블로그 주소를 링크를 해두었는데요. 블로그에 그림으로 수식의 원리를 상세히 설명을 해두었기 때문에 블로그 내용을 참고하시면 훨씬 더 배열 수식을 익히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 기본 사용법을 익혀서 다음 강좌에서 소개하는 실무 사례를 익히는데 이 강좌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강좌 마치겠습니다.